한국과 유럽을 잇는 대륙철도가 열리면 열차로 화물을 실어 나를 수 있게 됩니다. 문제는 나라별로 열차 선로폭이 다르다는 건데 국내 연구진이 이를 하나로 이을 수 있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이동은 기자입니다.
한반도에서 중국, 러시아를 지나 유럽으로 이어지는 대륙철도. 남북의 철길이 열리면 이 철도는 화물 운송의 새로운 장을 열게 됩니다. 문제는 현재 열차 선로의 기준이 나라마다 다르다는 것. 우리나라와 중국은 선로 폭이 천사백삼십오 밀리미터지만 러시아는 천오백이십 밀리미터로 팔십오 밀리미터가 더 넓습니다. 우리 열차로는 러시아를 넘어갈 수 없는 겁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국내 연구진이 선로에 맞춰 바퀴 간격을 자동으로 조절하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선로에 이십오 미터 길이의 가이드레일을 설치하고 열차 바퀴에는 스프링을 답니다. 그러면 열차가 가이드레일을 지나면서 잠금 장치가 풀리고 바퀴축의 폭을 넓히거나 좁히는 겁니다.
변환 구간에서 어, 그 잠금 장치를 가이드레일이 풀어줌으로써 안전하게 윤축의 크기를 늘어들었다 줄어들었다 해주게 함으로써 어, 표준궤와 관계 양쪽에서 운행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입니다.
열차에 차량을 연결하는 부분도 두 가지 규격에 모두 쓸 수 있도록 새롭게 만들고 길이가 서로 다른 열차를 동시에 멈출 수 있는 제동장치도 개발했습니다. 이를 이용하면 달리는 열차를 멈추거나 옮겨 타지 않고도 국경을 자유롭게 넘나들 수 있습니다.
남북 그리고 대륙 철도 연계 기술은 우리 동아시아 지역을 어, 하나의 네트워크로 연결하는 어, 그런 그 길이 될 것이고 어, 이 길은 우리가 지금 그 추진하고 있는 혁신 성장의 새로운 또 동력으로 어, 그 뒷받침해 줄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연구팀은 러시아로부터 기술 인증을 받은 뒤 상용화를 위한 후속 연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또 러시아와 같은 선로를 사용하는 몽골 등에 기술을 수출할 수도 있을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와이티엔 사이언스 이동은입니다.